안녕하세요. 행복한꽃 현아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어서오세요. 여기는요 시흥에 있는 죽율동이에요. <laughs> 죽율동, 죽율로라고도 하죠. 신주소는 다사랑다육이 왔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화분에다 엄청 많이 심으셔서 키우고 계시는데요. 다육들이 정말 계절에 민감하다는 것을 알 수 있듯 물이 정말 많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묵은둥이들 지금 지난 한 달 전만 해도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여졌던 아이들이 이제 변해가고 있습니다. 초록둥이들이 많이 생겨나네요. <laughs> 보니까 이 비안트도 굉장히 오래된 묵은둥이인데 지금 핑크색이었던 아이가 이렇게 초록색으로 바뀌고 있고요. 그리고 뭐 이런 정야도 마찬가지 노란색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바뀌고 있다고 하고요. 이 아이는 이름이 양진 같죠, 여러분. 양진은 이쁘네요. 아직은 이쁘고요. 뭐 이런 아이는 황홀한 연꽃이에요. 와, 대박. 완전 이쁘죠? 풍성하죠? 여기 보시면 아이스크림 같지 않아요, 여러분? 요거 군생인데 이렇게 묵은둥이들이 많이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런 라즈베리 아이스나 이런 티피철화, 그리고 여기는 멀로철화 같죠? 이런 아이들 벤바디스도 보이고요. 뒤에 보면 여기 온슬로우 군생이에요. 군생이고 휴밀리스 대품이고요. 나나오쿠미니도 보여드릴까요? 색깔이 정말 많이 빠졌네요. 지난번에 왔을 때는 양진 여기도 보이네요. 지난번에 왔을 때는 이보다는 그래도 색깔이 많이 맑은 색을 띠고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초록색으로 많이 바뀌어가고 있는 것을 아실 수 있어요. 이것도 지금 나나오꾸민이거든요. 묵은둥이에요. 굉장히 목대가 목질화가 다 된 굵은 목대를 자랑하는 그런 아이였는데 요거 보세요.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초록빛으로 나오고 있죠. 그래도 예쁘죠. <laughs> 그래도 예쁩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다사랑다육에서 화분에다가 심어놓은 다육들, 이거는 여러분들께 다 판매를 할 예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여름 지나서 이제 가을 되면 또 확 색깔이 200% 바뀝니다. 그때 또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준비된 거 사장님께서 열심히 준비를 해주셨어요. 다육들 굉장히 가성비도 좋고 착한 아이들로 해서 마련을 해주셨거든요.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된 다육들 번호 다 매겨놨습니다. 제가 차근차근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번호별로 이렇게 매겨놔서 여러분께서 선택하실 때는 번호로 선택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이름 품종으로 해도 무난하게 주문이 가능하다고 하세요. 먼저 1번 보여드립니다. 1번이 살루예요. 살루. 살루가 이렇게 지금 포트 6cm 되는 포트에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뒤에 빨갛게 지금 물 들여져 있고요. 둥근둥근 환엽이고요. 가운데는 초록이로 약간 있습니다. 요런 아이 준비되어 있는데 가격은요 6,000원이에요.
1번 살로입니다. 6cm 정도 되는 지름이고요. 빨갛게 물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요런 아이 6,000원에 지금 준비가 돼 있고요. 2번은 샤포테예요. 샤포테. 군생입니다. 이것도 지금 보시면 송화가루가 아직도 있네요. 송화가루가 좀 묻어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주는 사포테인데 이것도 지금 6cm 되는 포트에, 비닐포트에 들어가 있지만은 사이즈는 포트보다 더 훨씬 크고요. 얼굴은 한 개가 아니라 두 개 정도, 2두 군생입니다. 하나 얼굴이 보통 10,000원에 판매되고 있는 사포테를 이 쌍두인데 군생인데 두 개 이렇게 붙어있는 쌍두 군생을 여러분 오늘 10,000원에 요거 세일된 가격이라고 합니다. 사장님께서 세일된 가격으로 해서 사포테 2두 군생을 10,000원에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서 3번 뒤로 가야 되겠네요. <laughs> 3번은 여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핑크니모가 이렇게 좀 조그맣게 6cm 되는 포트에 들어가 있네요. 제가 군생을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군생 상당히 여기에 몸값이 있더라고요. 요거 핑크니모 여러분 3번으로 선택하시면서 8,000원에 내가실 수 있어요. 요거 보시면 얼굴 요것도 2두예요. 거의 2두입니다. 여러분 요거 사장님께서 보내실 때 주문을 주시면 보내잖아요. 그러면 이제 쭈글쭈글하게 물이 말라 있을 거예요. 아이들 입증이 좀 많이 부드러워져 있을 거예요. 있을 거예요. 그러시면 요거를 갖다가 저면을 한번 푹 물을 뽑아 올려 주세요. 그러면 탱탱하게 얼굴이 살거든요. 그리고 나서 물 말려서 분갈이 하셔도 되시고, 분갈이가 좀 두렵다 그러시면 가을에 분갈이 해주셔도 된다고 하시네요. 시원한 반그늘에다 관리를 해주시면서 분갈이 후에는 그러면서 지켜봐 주시면 되세요. 3번 핑크 니모 여러분 8,000원에 이렇게 소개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4번입니다. 4번 요 앞으로 와서 이건 뭐냐면 다크 아이스라는 품종이에요. 다크 아이스 보라색의 라인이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백분도 뽀얗게 올려져 있고요. 이렇게 7cm 되는 풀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얼마냐면 4,000원이에요. 다크 아이스라는 품종이고요. 사이즈는 요게 한 8cm 정도 될 것 같은데요. 4번으로 선택하셔서 4,000원에 데려가시는데요. 요거 4번입니다. 4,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5번 뒤에 러우가 있는데 러우 빛감이 너무 예쁘게 올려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하나예요. 하나 얼굴이고요. 이렇게 지금 준비가 돼 있어요. 러우가 포트, 빨간 포트에 들어가 있는데 사이즈는 여기 빨간 포트가 8cm 정도 되거든요. 8cm 정도 되니까 요거 지금 봉우리처럼 안쪽으로 이렇게 오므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정도 사이즈를 재면 6cm 정도 되는데 입장도 그렇고 넓어요. 사이즈가 큽니다. 그럼 확 펴지면은 이거 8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러우 색깔 너무 이뻐요. 외두입니다. 외두예요. 가격 5,000원에 드립니다. 5,000원에 러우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5번이에요. 이거는 5번이고요. 그 다음에 6번입니다. 페리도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다 하나같이 군생이에요. 요거 6cm 포트에 들어가 있거든요. 얼굴 하나가 아니라 자구가 하나씩 딸려 있어요. 얼굴 하나에 제가 3,000원에 소개한 그렇게 기억이 나는데, 요런 거 지금 얼굴 하나 더 있는 군생인데 요런 건 3개 붙어 있네요. 요런 아이인데요. 오, 얼굴 여기 얘는 많이 들어가 있네요. 요 아이 색깔 너무 예쁘게 올라오고 있죠. 요거 4,000원이에요. 4,000원. 가격 괜찮죠? 4,000원에 하나 얼굴이 아닌 두 개 얼굴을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페리도트 정말 착해졌습니다. 사장님께서 이렇게 착하게 드리기도 하지만 많이 내린 것 같아요. 작년 1년 전에 비해서는. 이건 6번에 4,000원에 데려가시고요. 와, 7번이 있습니다. 신상입니다. 신상 레드 허니 피치라는 이름을 가졌고요. 요거 새로 들어온 품종 신상 아가예요. 근데 굉장히 다져져 있어요. 묵둥이입니다. 묵둥이. 지금 빨간 포트 8cm에 들어가 있지만요. 색깔 보세요. 이렇게 피멍도 올려져 있고 보라색, 오렌지색이죠. 이거 오렌지색이고요. 그리고 빨간 검붉은 그 물듬의 그 손톱이 있습니다. 이렇게 오래 키우지 않으면 이 색깔이 나오지 않죠. 사이즈도 좋습니다. 6에서 7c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신상 7번의 레드 허니 피치라는 아이고요. 가격은 8,000원이에요. 피멍 이렇게 올려져 있고요. 색깔도 왁스를 바른 것처럼 반딱반딱 빛이 나고 손톱 끝도 이렇게 검붉은 색으로 이렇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요거 묵은둥이에요. 7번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와, 8번입니다. 8번. 이거는 벨라도나예요. 벨라도 예쁜 <laughs> 벨라도나 묵은둥이입니다. 얼굴은 하나고요. 이렇게 빨간 포트에 들어가 있지만 이 아이도 다져져 있습니다. 노란빛도 살짝 올려져 있고요. 핑크색으로 지금 뒤에 잎장이 물도 들어가고 있죠. 노란빛이 너무 예쁜 벨라도나 4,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4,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전체 사이즈 이런 거는 거의 8cm 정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거의 7에서 8cm 작은 거는 그렇지만 이제 큰 거부터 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니까 요거 8번에 선택하셔서 벨라도나를 데려가실 수 있어요. 이거 화엽 보세요. 묵은둥이죠? 요런 거는 이제 지금 심어준 8cm 분에 화분에 심어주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4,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9번입니다. 9번 알피니스 그레이예요. 이 아이도 가격 착하죠. 색깔은 이렇게 예쁘게 들어져 있고요. 손톱 길이가 있습니다. 손톱 길이가 길어요. 이렇게 백분을 올려지고 있는 알피니스 그레이. 이름도 너무 이쁘지 않아요? 4,000원이에요. 9번 알피니스 그레이고요. 이렇게 7cm 포트에 들어가 있고 사이즈는요. 요런 거는 지금 7cm보다 넘잖아요. 거의 다 넘치니까 8에서 많게는 10cm까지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고, 요거 9번입니다. 알피니스 그레이 4,000원이에요. 가격 좋죠, 여러분. 요렇게 묵은둥이고 백분도 올려져 있어요. 핑크빛으로 물 올려진 거 보이시죠? 요거 4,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10번 파스텔 있습니다. 가격이 오늘 너무 좋은데요. 파스텔 톤으로 물이 들어주는 파스텔이에요. 이것도 외두인데 묵은둥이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여기 자구도 하나 올려져 있는데 이게 꽃대일지 자구일지 저도 궁금해지는데요.
이렇게 핑크톤으로 해서 피멍도 아랫입장은 살짝 있습니다. 사이즈 요것도 한 8cm 정도 될 것 같고요. 가격 좋아요. 이것도 4,000원입니다. 4,000원, 4,000원에 파스텔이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또, 와, 이 색깔 핑크색 너무 이쁜데요. 이거는 아가네스 빈이라는 품종이에요. 아가네스 빈입니다. 가격은 8,000원, 11번으로 선택하시면 되시고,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도 올라와 있습니다. 이 아이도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와 있죠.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색깔을 내고 있는 11번의 아가네스 빈이라는 품종이고요. 가격은 8,000원입니다. 사이즈는요, 여기 전체 사이즈 이런 거 6cm 정도 될 것 같고, 좀 큰 거는 7cm, 요게 8cm 풀분이거든요. 이렇게 사이즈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11번 아가네스 빈 8,000원에 소개해 드리고요. 와, 그리고 이거는 세그리드 피치라는 아이예요. 세그리드 피치 12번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12번 세그리드 피치, 요거는 군생이고 얼굴 두 개입니다. 두 개짜리도 있고 세 개짜리도 있는데 10,000원이에요. 10,000원인데 제가 이거 보고 사를로즈랑 너무 비슷하다고 했어요. <laughs> 근데 입장이 이 아이가 조금 크더라고요. 사를로즈보다는. 지금 보이는 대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이 아이는 다른 품종 12번 세그리드 피치고요. 가격은 10,000원에 드립니다. 10,000원에 드리고 뒤에 입장 보시면 이렇게 물 들어온 거 보이시죠? 이렇게 들어와요. 이렇게 들어오는 세그리드 피치 여러분 이두고요. 8cm 풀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10,000원에 소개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13번 키세스. 키세스는 저도 키우고 있는데요. 요건 5,000원이에요. 목대가 있어요. 보시면 목대가 살짝 올려져 있어요. 올려져 있고 이런 식으로 잎장이 꼬불꼬불해져요. 이거는 원래 이런 잎장의 특징이에요. 색깔 보시면 이런 색깔 <laughs> 어떤 색으로 보이시나요? 연한 핑크색으로 보이시나요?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지금 물이 들어져 있고요. 이 아이도 짱짱하게 다져진 아이예요. 이 아이 지금 물을 안 줬잖아요. 그래서 약간은 쭈글쭈글한데요. 여러분 여기도 포트채로 보내니까 여러분 받으셔서 저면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얼굴이 확 펴지면 한 일주일 동안 말렸다가 그 다음 후에 분갈이 하셔도 되니까요. 그렇게 해서 분갈이 하시면 된다고 하고요. 분갈이가 좀 걱정이 된다 그러시면 여름 나고요. 가을, 초가을쯤 선선한 바람이 불 때 8월 말쯤에 해주셔도 좋다고 하시네요. 요거 키세스입니다. 여러분 쭈글쭈글한 거는 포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잎장 부러지니까 일부러 말리는 거예요. 아이들을 판매할 다육들은 일부러 말려서 보내드립니다. 그러니까 받으셔서 저면이나 물을 한번 흠뻑 주세요. 요 13번 키세스 5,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14번입니다. 로치예요. 로치. 14번 로치는 4,000원이에요. 이 아이도 지금 목대가 살짝 올려져 있고요. 이 아이는 완전 다져진 아이는 아니에요. 이제 데려가셔서 다치셔야 되는데 이 아이도 지금 요 보시면 이렇게 지금 물이 이렇게 안 들어가 있어요. 말렸거든요. 여러분 요것도 받으셔서 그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관리를 하시면 되시고 가격은 4,000원이에요. 14번 4,000원에 드립니다. 로치는 라울을 좀 많이 닮았지만 백분이 로치가 좀 없고요. 노란색 살구빛으로 전체로 물이 드는 그런 아이예요. 로치 요게 4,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푸시케 있습니다. 10,000원입니다. 15번입니다. 15번 푸시케인데요. 얼굴이 3개도 있고 4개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까맣게 물들여주는 흑장미 교배종이고요. 요 전체적으로 지금 물이 들어져 있어요. 이렇게 시커멓게 <laughs> 까망 로즈 시리즈 우리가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10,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이렇게 8cm 되는 풀분 빨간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군생이에요. 얼굴은 이건 5두네요. 그쵸? 5두도 있고 4두도 있고 그렇습니다. 푸시케 15번 군생이에요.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라벤더 걸이 있어요. 16번입니다. 16번 라벤더 걸. 라벤더 걸 가격은 8,000원이에요. 이렇게 이것도 3두 2두 군생이고요. 자구들이 옆에 목대에서 이렇게 하나씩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속에서도 나오고 있죠. 물듬은 이렇게 들어오고 있어요. 들어오고 있는데 이제 데려가셔서 여름에는 좀 초록이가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당황하지 마시고 그대로 키우시다가 여름에 물 적게 아껴야 되시는 거 아시죠, 여러분? 6월, 7월 중순부터 8월 중순까지 한 달 정도는 물을 조금씩 이제 정말 안 되겠다 싶으시면 스프레이를 살짝 주시거나 시원한 밤에 주셔야 됩니다. 낮에 뜨거우니까 아이들이 처져 있을 수도 있고 몸살날 수도 있어서 여름 관리 그렇게 해주셔야 되고요. 데려가셔서 포트채로 보내드리니까 저면 살짝 해주시면서 지금 6월은 괜찮아요, 여러분. 7월부터 좀 관리해 주셔야 됩니다. 여름 관리입니다. <laughs> 여름 관리. 이거는 16번이에요. 라벤더 걸이고요. 이렇게 군생이에요. 가격 8,000원, 8,000원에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17번입니다. 모랄비라는 아이예요. 모랄비 군생이에요. 이 아이도. 이렇게 3두도 있고요. 이렇게 수형들은 조금씩 달라지죠. 이 아이도 지금 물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물 하나도 없어요. 받으셔서 저면 한번 딱 해주시고, 와, 이 아이 물 예쁘게 들었네요. 이렇게 빨갛게 들어온 3두 군생 이렇게 보이고요. 와, 이 아이는 더 예쁘게 다져져 있는데요. <laughs> 이렇게 예쁘게 다져져 있습니다. 8,000원이에요. 이 아이 이름은요, 모랄비라는 품종이고 지금 보시면 아주 펄감이 있어요. 아주 반짝반짝 빛나거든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화면에 빛나요. 펄감이 있습니다. 뒤에 좀 사이즈가 큰 아이는 색깔이 약간 덜 들어 있습니다. 모랄비 17번에 선택을 해주시고요. 8,000원이에요. 8,000원에 데려가시면 되십니다. 그 다음에 아르제 군생이 있어요. 이것도 가격 사장님께서 할인을 했다고 하셨거든요. 군생, 요거는 10cm 풀분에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목대도 올라져 있습니다. 물듬, 핑크색으로 물듬도 살짝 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다져진 묵은둥이 아르제 군생인데요. 19번이에요. 이거는 9,000원이고요. 요거 12,000원에 판매되는 것이 오늘 세일해서 이렇게 9,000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빛감 핑크핑크하게 예쁘게 올라왔네요. 요것도 물을 굶겨서 아주 부드럽습니다, <laughs> 여러분. 요것도 받으셔서 저면 한번 해주시잖아요. 그럼 얼굴 확 펴질 거예요. 아르제 9,000원에 소개를 합니다. 군생입니다. 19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20번 옐로멜로예요. 오, 야이 묵은둥인데요. 가격 좋아요. 가격 좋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노랗게 지금 익어가고 있네요. <laughs> 이 아이 물들어지고 있고 다져지고 있습니다. 4두, 3두는 없어요. 보통 4두 정도 되는 거고요. 목대도 있어요. 목대도 있고 이렇게 하엽도 보이죠. 얼굴은 이렇게 달라질 수 있어요. 저 위에까지 보이시죠? 옐로우 멜로우 가격 좋네요. 이거 14,000원이네요. 이것도 물들어주면 정말 환상적인 물듦으로 주는 거잖아요. 예쁘죠? 요거 옐로우 멜로우 여러분 14,000원에 이렇게 군생이 준비돼 있어요. 요거는 몇 번이냐면요. 20번. 20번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1번입니다. 21번은요, 여러분, 요거는 연지곤지예요. 연지곤지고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연지곤지도 끝에 이렇게 통통하게 물이 들어주잖아요. 이게 지금 뾰족하잖아요. 입장이 약간 끝에 부분에 아주 빨갛게 물들어져. 여기 있네요. 여기 살짝 물 들어온 거, 이런 거 보이시죠? 이렇게 물을 내주는 아이거든요. 보이시죠? 지금 6cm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전체 사이즈는 한 7cm 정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연지곤지 21번으로 선택하셔서 요거는 10,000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22번입니다. 22번은요, 무지개라는 품종이고요. 가격은 18,000원이에요. 18,000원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색깔도 지금 핑크 100분으로 좀 올려져 있고요. 얼굴은 군생이고 사이즈는 좋네요. 사이즈 좋고요. 이렇게 보시면 무지개라는 품종이고 가격은 18,000원이에요. 2두고요. 사이즈는 요거 풀분이 지금 10cm 넘는 사각분에 들어가 있거든요. 묵은둥이 무지개라는 품종 22번으로 선택하셔서 여러분 요거는 18,000원이에요. 18,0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22번 무지개 보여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23번 보여드립니다. 23번은요, 그린서프예요. 그린서프고요. 여기 보시면 13,000원이에요. 요거 지금 그린서프는 룬데를 많이 닮았잖아요. 굉장히 풍성합니다. 이렇게 풍성한 사이즈에 자구도 많고 아주 좋아요. 근데 가격 13,000원. 그린서프. 이 아이도 룬데리하고 비슷한데 꽃 그렇게 피더라고요. 사촌인 것 같아요. 룬데리 사촌. 근데 정말 사이즈 좋네요. 사이즈 좋고 굉장히 풍성하게 만들어진 수형이고요. 요거 여러분 지금 빨간색으로 물 들어온 거 보이시죠? 물 이렇게 들어올 거고요. 털이 없네요. <laughs> 이거는 털이 없어요. 룬데리는 그 잔털이 좀 있잖아요. 이 아이는 없습니다. 그린서프라는 품종이고요. 가격은 23번으로 해서 13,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24번 나나오꾸미니가 풍성한 군생이네요. 사이즈도 좋고요. 이렇게 10cm 넘는 풀분에 들어가 있고 얼굴이 정말 많이 빽빽하게 들어가 있는데 요 물듬도 핑크핑크하게 지금 많이 올라와 있어요. 여기 보시면 귀엽죠? 사랑스럽고 <laughs> 이렇게 군생이에요. 한번 군생이고 이거 나나오꾸미니 여러분 18,000원이에요. 요거는 얼굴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24번 18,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다음 여기 보시면 마루닐 25번으로 보여드릴게요.
요건 마룬힐이에요. 입장 보세요. 요렇게 지금 약간 꼬불꼬불하죠? 요거 색상은 지금 아직 연두색이지만 이 아이 지금 빨간 라인만 주고 있어요. 근데 풍성한 군생이거든요. 제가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와, 요 아이 너무 멋있죠? 수형 사이즈 좋습니다. 요거 좋아요. <laughs> 사이즈 중사이즈, 중품 사이즈고요. 한몸 군생이고요. 마룬 힐이라는 이름을 가졌고요. 가격은요 12,000원입니다. 12,000원, 25번으로 선택하시면 되세요. 다시 한번 훑어갈게요. 1번 살로는 6,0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6cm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2번은 샤포텐데 군생이잖아요. 군생인데 가격 좋아요. 10,000원에 드려요. 한두 외두가 아니라 얼굴 2두, 다 2두입니다. 사이즈도 좋아요. 요거 10,000원이고요. 3번은 핑크니모 있었잖아요. 요건 8,000원. 이 아이도 몸값이 있더라고요. 키워놓으니까 목대가 생기고 얼굴이 많으면 가격이 훌쩍 뛰는 아이. 핑크니모 여러분 3번을 선택하셔서 8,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4번입니다. 4번은 다카이스 보여드렸잖아요. 요거는 4,000원이에요. 4,000원이고 그 다음에 5번 뒤에 있어요. 러우 색깔이 너무 이쁘죠. 외두예요. 군생이 아니라 러우도 이렇게 키우니까 또 이쁘네요. 여기 자구도 좀 많이 나올 것 같고요. 목대도 생기는 아이잖아요. 러우입니다. 러우 요거 5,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6번 페리도트도 가격 좋았잖아요. 얼굴이 하나가 아닌 두 개 이상의 된 이상으로 만들어진 군색인데 4,000원 밖에 안 하니까 좋습니다. 색깔도 너무 좋고요. 7번인 이거는 이제 신상이고 레드 허니 피치라는 아이고요. 묵은둥이에요. 빛감 밝게 지금 주황색으로 많이 올라져 있죠. 요거 신상 8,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8번 벨라도나입니다. 벨라도 이쁜 아이 노란색으로 지금 가운데 부분에 물이 들어져 있고요. 이 아이도 묵은둥이 4,000원이고요. 9번에 알피니스 그레이도 4,000원 소개해드렸잖아요. 사이즈 너무 좋죠. 9번이고 그 다음에 10번 파스텔입니다. 이것도 외두인데요. 가격 너무 좋죠. 4,000원이고요. 아가네스 빈입니다. 이 아이도 핑크빛으로 물 너무 예쁘잖아요. 요거는 8,000원이고 그 다음에 12번 요거는 이제 세그리드 피치인데요. 이 아이도 지금 이렇게 군생으로 해서 준비가 돼 있어요. 요건 10,000원이었죠. 10,000원이었고 키세스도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묵둥이 <laughs> 목대가 국자 목질화가 돼 있어요. 5,000원이에요. 그 다음에 14번 로치도 있었죠. 4,000원. 가격이 지금 10,000원이 넘는 아이가 몇 개밖에 안 보이고, 이건 흑장미과 이제 푸시케라는 까만둥이 군생 10,000원이었죠. 라벤더 걸 핑크빛 물듬 이렇게 들어주고 있는 이런 아이는 8,000원. 그리고 이거 너무 이뻐요. 모랄비 8,000원 이렇게 돼 있고, 아르제 군생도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런 아이들도 9,000원. 이것도 세일된 거죠. 그 다음에 20번 옐로우 멜로우. 얘가 가장 가격이 있는데 오늘 소개된 아이 중에 가장 고가네요. 14,000원. 군생이에요. 수형도 너무 멋있어요. 이런 거는 정말 예쁘죠. 이것도 목대가 생기면서 색깔 너무 예쁘게 주는 아이고요. 2번 이렇게 마룬일 아주 사이즈도 좋고 풍성한 군생 멋있는 수형을 가지고 있는 25번 12,000원. 그 다음에 24번 나나 후꾸미니 이렇게 풍성한 군생이에요. 요 아이도 18,000원, 18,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23번입니다. 그린 서프.
그린 서프도 이렇게 풍성한 군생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22번도 이렇게 무지개라는 품종이고요. 사이즈 좋고요. 그래서 18,000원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21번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거꾸로 21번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갑니다. 21번 연지곤지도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물 들어주면 정말 예쁘게 아주 고급스럽게 물을 내주는 그런 품종이에요. 이 아이는 가격대 있는 거 아시죠? 21번 연지곤지 6cm 포트에 들어가 있는데 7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21번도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렸고요. 가격이 지금 10,000원 이하의 가격들이 다 많고요. 이렇게 멋지게 빛감을 내주는 아이들 준비된 걸로 해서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어요. 여기는 시흥의 죽율동에 있습니다. 다사랑다육이에요. 다사랑다육 방문 가능하고요. 전화, 문자 다 가능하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거나 주문 주시면 되세요. 주소는 항상 제가 영상 상단에 올려드립니다. 찾아와 주시면요, 사장님도 더 다정하게 <laughs> 커피도 드리고요. 더 많은 그러니까 다육이에 대해서 궁금한 점 물어보시면 성심성의껏 대답을 해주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수요일 저녁에 만나 뵈는 죽율동의 다사랑다육에서 인사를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행복한 꽃 하나 다육이었고요. <laughs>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오늘 편안한 밤 되시고 즐거운 저녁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